여기로 가면 됐네. 사람 있는데? 그들을 집이 폐허로 변했다는데 거기서 사람 좋다고 많다고 말하고 있다. 야, 저기 있는데 사람? 지금 사람 봤어요 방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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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여러분들 이게 파괴된 호텔이거든요? 자, 한번 봅시다. 누구 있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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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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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일로 일로 일로. 일단 지하로 먼저 가기 전에 한번 보겠습니다. 어, 누구 있다. 잠깐만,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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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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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주먹. 새끼, 새끼야, 죽방! 죽방! 죽였다. 얘들아, 죽였어. 어떻게? 내가 사람을 죽였어. 사람 있나? 사람이 없어. 문 열어. 반대쪽에서 열어야 된답니다. 야, 한 방에 죽였는데? 수집, 잠깐만, 수집. 어, 얘 쫄 수 있구나. 어, 얘 쫄 수 있다, 쫄 수 있다. 야, 야, 죽방 한 방에 죽였어. 어, 사다리에 있을 때 한 방에 죽였어. 어, 개쩐다, 이거. 시체 안엔 아무것도 없답니다. 자, 뭐 있나? 야, 여기 대박 많은데? 나무 다 가져가자. 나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부품. 부품이라. 부품을 딱 이 정도만 챙겨가고, 집에 먹을 거가 필요하기 때문에. 자, 문 열고 갑니다. 사람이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조심해요. 자, 뭐 있나? 인벤이 작아서 원래 그러면 안 돼요. 사유유산? 뭔 소리야 이게. 갖고 가면 안 돼? 가져갈래? 책. 기계 부품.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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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그냥 문 열고 들어갑니다. 어, 사람 소리다. 사람인 것 같은데? 설탕. 개 많은데, 여기? 뭐 챙겨가자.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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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아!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내려올 것 같은데? 안 오나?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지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야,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쟤는 죽이면 안, 죽이지 말라고? 죽이지 마? 알았어, 일단 죽이지 말자. 일단 죽이지 맙시다. 오케이. 자, 죽이지 마요. 자, 자, 일단, 일단 안 죽입니다. 어, 뭐야? 보석? 야, 씨! 야, 보석 먹었어. 잠깐만. 아, 나무 버리기 그런데? 부품 버리자. 자, 이거 가지고. 담배. 이것도 화폐로 좋은 걸로 알거든요? 비료 버리고, 이거 들고 갑시다. 아, 쟤는 원래, 원래, 원래 죽이면 안 돼? 아, 그래? 근데 안 죽이면 내가 죽잖아.
뭐야? 아무도 없지. 빨리 챙겨가자. 요 아이템 왜 이렇게 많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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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젠 잠겼다는데? 그러니까 밖에서 문을 열 수 있다 했으니까 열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그냥, 그냥 나갈까, 그냥? 달리지 말라고. 아, 그냥, 그냥 다음에 오셔도 됩니다. 아, 그래? 그럼 다음에 와서 갖고 갈게요. 시체가 사라졌습니다. 올라갑시다. 고기도 챙기라고? 고기? 아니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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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기, 고기는 밥? 아니, 근데 통조림 두 개 챙겼잖아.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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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야, 통조림 두 개 챙겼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먹을 거 조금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어, 일단, 일단 살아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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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어, 살았다. 와, 야, 씨. 뭐지, 이게? Not a bit, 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돌아왔습니다. 마르코를 보내란 이유가 이제 인벤이 커서 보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젠장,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우린 급습당했다. 누군가 강제로 우리 물건을 강탈하려 했다. 우리는 밤에 공격을 받았다. 누군가 강탈하려 했다. 그들은 우리보다 더 겁에 질린 게 분명했다. 그래서 크게 피해를 주진 않았다. 무기가 없는 게 아쉽다. 브루노 그리고 마르코는 부상을 당했다. 그리고 침입자가 약간 강탈을 해갔다. 강탈, 고기, 물 뺏겼네요. 우린 자신을 지킬 수 있었다. 심각한 부상. 아, 큰일 났어. 아, 이게 죽이면 얘네들이 막 미쳐가는구나. 상처가 있네요. 자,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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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약, 약을 먹일까? 일단 통조림 먹어. 젠장, 이제 그를 잃을 순 없어. 슬픔, 배고픔, 피곤함. 여러분, 이럴 때는 잠을 재웁시다. 브루노가 일단 좀 잠을 자야 될 것 같아요. 좀 잠을 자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여러분들. 게리가 저보고 아임을 보랍니다. 어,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침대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침대. 어, 침대 안 만들어지는데? 아, 막혔구나. 일단 여기에 하나 만들게요. 침대 만드는 중. 자, 그러면 이게 배고픔, 약간 피곤함. 자, 이걸 일단 하고, 얘는 그러면 상처, 슬픔. 어, 상처, 슬픔이 상처면 여러분들 이게 맞은 거죠? 괜찮아. 나중을 위해 아끼는 게 좋겠어. 이거 그러면 무조건 그러면 얘를 보내야 되는 거 아닌가? 큰일 났네. 보수를 꼭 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중령님 꼭 보수를 하셔야 됩니다. 보수를 하라고? 문 앞에 누가 있다는데 또? 근데 여러분들 보수를 하려면 지금 이제 목재가 너무 많이 필요해서, 근데 목재가 없어요. 예. 도와줘 제발. 도와달라는데? 일단 너 자고 있어봐. 야, 누구 왔어? 나 살려줘야 되나? 중령이 브루노 사이코패스예요. 니가 어떻게 알아? 어. 니가 브루노 어떻게 알아? 일단 문, 문을, 문을, 문을 일단 열어줄게요. 열어줘서 고마워. 왜, 왜 그러니? 제발 도와줘. 우리 집 창문 보수를 도와주시겠어요? 이건, 전 이 근처에 딸과 함께 살고 있어요. 요즘 약탈자들이 집을 털고 여자들을 네, 도와주겠습니다. 오케이, 예. 어, 일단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도와주면 안 돼, 이거? 도와주면 안 됩니까, 여러분들? 왜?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아, 멘탈이 회복돼요. 아, 그래? 뭐야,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브루노 왜 이래요? 브루노 배고픔. 일단, 일단, 일단 브루노 밥 줄게요. 야, 브루노 왜 저래? 일단, 일단 먹읍시다. 브루노 사이코패스라고? 맛없지만 먹어야 해. 아니, 근데 요리사잖아. 지난밤에 잠을 못 잤어. 아, 이 게임은 멘탈 관리가 중요해요. 아니, 브루노가 사람을 안 죽였, 브루노가 죽였나? 잠깐만. 일단, 일단, 일단. 피곤함. 절대 잠을 보냅시다. 요리사면서 사이코패스라고? 에, 스포 아닙니까? 시끄러! 자. 자, 일단 자. 일단 자. 자, 자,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 고쳐주러 간 거죠, 지금. 다른 애가 죽여도 브루노 멘탈이 나갑니다. 아, 그래? 아, 브루노가 멘탈이 나가? 슬픔, 배고픔, 피곤함. 아이, 큰일났네. 이거 내가 봤을 땐, 어, 이거 뭐, 뭐라도 좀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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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배고, 배도 고프다고 하니까. 아, 일단 주간 종료하겠습니다. 주간 종료. 매우 고플 때만 밥 주면 돼요. 아, 그래요? 아, 파괴된 빌라. 파괴된 빌라로 갈까요? 이거, 뭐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어, 작은 아파트 건물. 주의해야 된다. 포탄 맞은 학교.
이게, 이게 빌라를 갈까? 아, 민간인 건드리면 다 멘탈 나간다고. 아, 그래? 포탄 맞은 학교로 갈게요. 일단, 야, 얘는 왜 이렇게, 야, 이거 높냐, 이게. 야, 야, 브루노가 가면 안 돼. 브루노 넌 좀 자, 임마. 그리고, 어, 파브리 갈게요, 다시 그러면. 야, 그럼 브루노가 이렇게, 야, 브루노가 좀 자고, 제가 이렇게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가서 나무 많이 갖고 오세요. 가겠습니다. 브루노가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게 정신이 좀 이상하다고 했으니까. 갑시다. 가자. 가봅시다. 사람은 안 보입니다. 근데 학교에는 사람이 없지 않을까, 여기? 자, 일단. 일단 아이템 좀 들고 갑시다. 오케이. 아이템이 별로 좋은 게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여긴? 야, 여기 별로 좋은 게 없을 것 같... 아, 아무것도 없다네. 있나? 아무도 없지. 일단 올라갈게요. 오. 따다 클릭해서 뛰면 소리가 퍼져 상대가 알아차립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아까 알아차린 거구나. 이건 쓰레기야, 먼지뿐이야. 아, 이게 천천히 가야 되는구나. 아, 사람 있네요, 일단. 사람 있는데 절로 가지 않을게요. 학교 사유재산 건들지 마세요. 아, 사유재산만 건들지 말라고? 알았어. 반대쪽에서 열어야 해? 이거 사람 만나면 쥐일 수도 있다고? 근데 사람 아닌 것 같긴 해요, 제가 봤을 때. 올라가 봅시다. 아, 쥐네! 아! 아, 쥐였네! 사람 아니지? 아, 동물이었네. 아. 아, 쥐구나. 아, 놀래라, 씨. 아, 쥐도 저런 발소리를 보이는구나. 근데 쥐인 줄 알고 갔다가 그냥 호되게 두드려 맞을 수도 있겠네요. 자, 일단 이거 캡시다. 아, 그리고 구독하기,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학교가 엄청 큰데? 야, 학교가 엄청 큰데, 여러분들? 야, 엄청 크다, 학교. 어. 무게는 이 차 돼야 열 수 있어요, 아래 거. 아, 그래요? 야, 이거 잘못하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학교는 원래 크죠. 와, 이거. 하긴, 근데 이게 포탄 맞았다고 해서 다 박살났을 줄 알았는데, 그게 괜찮네요. 근데 학교에 학생들이 있을까? 아, 주변으로 퍼지는 게 이제 소리가 퍼진다는 거예요? 아, 이게 내가 봤을 때 쥐고. 아, 이 음파가 이제 이걸 캘 때도 이제 사람이 알아낼 수 있는 거구나. 아.
아, 좋은 아이템은 별로 없고 학교에 귀신이 있겠죠. 죽으면 어떻게 돼요? 아직 안 죽어봐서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직 안 죽어봐서 모르겠는데 이 게임이 굉장히 긴장감이 있습니다. 오, 근데 이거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시간이 아, 근데 이게 빨리 캘 수밖에 없어. 어, 이거 다 캐간다, 다 캐간다. 다 캐가. 빨리 캐, 빨리 캐. 할 수 있어, 팝을. 할 수 있어, 팝을. 할 수 있어, 팝을. 팝을, 팝을. 힘내, 힘내, 힘내. 야! 야! 야, 팝을! 힘내! 야! 어, 깼다. 빨리, 빨리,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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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일단 조심합시다. 앞에 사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아이템을 좀 파밍하도록 할게요. 지금 필요한 게 너무 많아서. 어, 가자, 가자. 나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서 일단 눈으로 한번 볼게요. 자, 눈으로 한번 보자. 있나? 없지. 문 열어. 자, 문. 여러분, 이거 문 따는데 이거 그 파이프 하나만 들고 있으면 돼요. 죽으면 같은 팀 멘탈이 나가고요. 그냥 죽이면, 죽여도 멘탈이 나가는 거야. 아, 그래? 아니, 게임이 멘탈이 굉장히 그런 게 많구나. 멘탈에 관한 그런 게. 자, 가지기. 갑시다. 재촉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게 주변에 사람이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했으니까 천천히 갑시다. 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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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나무들이 안 그래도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근데 먹을 것도 지금 많이 필요하거든요? 모두 가지게 하면 한 번 아이템이 들어옵니다. 근데 가져가는 맛이 있으니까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그건 몰랐지? 음. 가져가는 맛이 있어서 일부러 그런 겁니다. 네. 전 아이작도 단타로 치기 때문에 그건 몰랐지? 음. 좋았어. 가자. 쥐돈 만드세요. 아, 쥐도 먹을 수 있어? 이것만 들고 갈까? 이것만 들고 가고 나가자. 뭐 있을 것 같아, 여기. 이것만 들고 나가고 싶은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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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가자, 나가자. 나갑시다. 아, 쥐는 고기. 아, 쥐, 쥐 먹을 수 있는 거야? 쥐돈 만들면 고기 들어와요. 아, 그래? 개꿀이네. 쥐돈 만들겠습니다, 그럼. 자, 나가자. 어, 보자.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뭐 있나? 여기 사람 있나 본데? 아, 엄청 많네. 가줍시다. 진짜 나가고 싶은데? 안 돼. 아, 이거 밑으로 나가야 돼. 자, 밑으로 나가야 됩니다. 자, 밑으로 나가, 밑으로 나가. 여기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야, 저건 사람인 것 같아. 귀신이라고? 쇠줄톱에 쇠창살을 들고 갈 순 없어. 아, 진짜. 이게 뭔가 필요한 거구나. 여기 나가기 겁나 힘든데? 걸려도 학교는 안 따, 학교는 걸려도 안 따라와요. 아, 그래? 아, 귀신은 없어? 아, 귀신 없어? 아, 그래? 올라가, 올라, 여기서 올라갈 수 없나? 제가 좀 생각을 해보면, 아, 오케이, 올라가지네. 아, 여기로 가면 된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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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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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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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티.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빨리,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자, 나갑시다. 야, 이거 근데 여러분들 인벤토리를 좀 늘리는 그런 캐릭터는 없어? 학교에 왜 쇠창살이 있어요? 뭔가 저기가 뭔가 그 창고 그런 게 아닐까? 가자. 자, 데이 파이브. 그냥 나가기 누르면 되는데, 아, 그냥 나가기 누르면 알아서 나가죠? 아, 그래? 마르코가 인벤이 넓잖아요. 아, 그래? 마르코밖에 안 되는 거야? 정말이야, 좋은 물건을 많이 발견했어. 뭔 소리야, 부품하고 그만 갖고 왔는데 오늘 밤은 고요했다. 브루노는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지만 아직 그를 계속 지켜봐야 된다. 아, 그래서 얘가 사이코라고 하는 거구나. 배고픔, 피곤함. 어... 일단 얘를 마르코는 일단 재우고요. 일단은 너무 배, 매우 배고픔. 먹을 게 없는데 친구야. 일단 모든 게 점점 더 심해져. 빨리 내려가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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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심한 게 없어 지금. 퍼블 네가 정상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하, 어쩔 수 없어. 브루노로 음식을 만들. <laughs> 아, 왜 그렇게 무서운 말 하냐 얘들아. 어. 난로. 아니, 날, 난로가 아니라, 난로가 아니라. 잠깐만, 힘드네요. 조잡한 조리대. 조리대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조리대. 예. 조리대 만들어서 구워 먹을게요. 오케이. 조리대를 만들어서 밥을 구워 먹읍시다. 일단 애들 다 자고, 어, 얘 깨우자. 오케이. 일어나 임마. 자식이 말이야. 브루노 빠져가지고, 어? 배고파? 일어나 임마! 이 자식이. 뭐야? 야, 나무 열 개나 들어, 보수가? 말도 안 돼. 야, 너무 많이 필요한데? 쥐덫. 쥐덫 만들자. 어, 잠깐만, 이거 쥐덫을 만들 건데, 잠깐만. 쥐덫은 좀 말도 안 되는데 깔아놔야 돼. 잠깐만. 쥐덫이 필요하구만. 이렇게 쥐덫을, 쥐덫을 잠깐만. 일단은 좀 끌고 가자. 쥐덫을 여러분 어디다 만드는 게 좋을까요? 쥐덫을 내가 봤을 땐 요런데? 요런데 깔자. 아닌가? 어디, 어디가 좋을까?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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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지하, 지하, 지하. 지하 말되네. 어, 지하 여기다가 깔아두죠. 오케이. 예. 야, 빨리 가! 빨리 가! 왜 안 만들어? 안 만드는데? 만들어, 빨리! 만들어! 저기요? 안 만드는데? 여러분 원래 이런 캐릭이에요? 이씨. 예. 오케이, 아, 이제 가네, 이제 가네, 이제 가네. 아, 아까 아니요 누른 거야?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만들어. 일단 브루노 만들게 하고. 괜찮냐? 이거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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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지우라고. 뭐야? 아니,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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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지우세요. 넌 지우세요. 넌 지우세요. 자, 얘는, 어, 조리된 음식. 조리된 음식 더블.
땔감. 땔감을, 아니, 아니, 아니. 조리된 음식 만들죠. 아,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음식을 만드는 거구나. 오케이. 만들자. 국밥. 아, 국밥 좋구만. 국밥. 아, 브루노가 하면 좋다고? 아, 재료가 브루노가 만들면 덜 들어요? 아, 레알? 야, 니가 가서 도와. 너 일로와. 아, 그래? 아, 이게 캐릭터마다 특성이 좀 있구나. 자, 이건 뭔데? 자, 일단 이거, 이건 뭐야? 이게 뭐지? 날음식. 날음식. 어, 먹을 수는 있지만 요리해 먹는 게 더 낫습니다. 아, 이게 안에 음식을 넣어놓는 거구나. 음식을 넣어놓을까, 그냥? 야채를 넣어놓을까? 아, 일단 쥐덫에 음식을 하나 넣어놓을게요. 브루노 올라가. 오케이. 음식 하나 넣어놓고 비료 넣어요. 비료 넣으라고? 넣고 있는데 이미? 아니, 아니, 아니. 일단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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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자, 마루코는 지금 자고 있고 팝을 만드는 중이구나. 잠깐만, 나가기. 잠깐만. 일단 파블이 매우 피곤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파블을 일단 재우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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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왜 그래? 넌 왜 그래? 브루노가 왜 계속 오지? 브루노가 오면 파밍은 문제 없습니다. 고기, 물 부족이네요. 어, 나쁘진 않아. 아, 재료가 많이 안, 아, 다, 다 썼네. 땔감은 뭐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음. 일단 얘를 여기서 재우자. 브루노 참견쟁인 듯. 이거 여러분들 브루노가 나가야 되는데 추가 종료하겠습니다. 물이 없으면 정수기 갖다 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브루노가 여러분들 수집을 해야 되고 나머지를 둘 다 재울까가 이제 고민인데 어떻게 할까 여러분들? 이게 방어를 하지 말까 할까? 하, 아니야, 마르코 아프잖아. 마르코, 마르코 아픈데? 마르코 보내라고? 마르코 수집. 얘 그럼 방어. 아, 마르코 배고픔이야? 아, 그러네. 배고픔이네. 오케이, 이렇게 가겠습니다. 어, 뭐 이상한 거 많다. 주의해야 된다. 거래가 가능하다. 품이 많다. 시립병원. 주의해야 된다. 야, 위험하다. 주의해야 된다. 뭐 이렇게 많냐? 조용한 집. 식량, 약품, 부품. 아, 개꿀인 데가 많네요, 여러분들. 조용한 집으로 가겠습니다. 조용한 집으로 갈게요. 야, 그냥 조, 조용한 집 가서 그냥 파밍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개이득이잖아. 거기 안 된다고 왜? 들어왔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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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왔어. 왜? 시청자 의견 좀 듣고 가삼. 내가 플레이한다. 나가라고?
안 돼요. 멘탈 이상해요. 내일 저녁에 멋진 식사를 할 수 있는 거야? 아, 이게 멘탈 나간다고 집안에 들어가면. 아, 부부껏 한다고 멘탈 터진다고. <laughs> 아, 그런 거야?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사막의 블랙. 오케이. 아. <laughs> 아, 저기 가면 이제, 아, 양심이 깨져서 나가란 거야? 아. 아, 멘탈이 나간다고. 아, 씨. 그럼 하루를 날렸네. 나는 상처 없이 해냈어요. 아, 할아버지 할머니 때문에. 아. 브루노는 심각한 부상을 당했다. 매우 심각해 보인다. 브루노. 내가 봤을 땐 브루노는 진짜 정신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브루노는 좀 위험해요. 배고픔, 슬픔. 그래, 그래, 그래. 파브라, 너는, 너는 저거 먹어. 왜 계속 슬퍼하는 거야? 그러니까 브루노는 왜 맨날 두드려 맞냐? 덩치는 제일 세게 생겼는데? 이상한 놈이야, 저거. 일단 나무라도 조금 몇 개 들고 왔으니까 일단 뭐 할 수 있는 건가 있나 좀 확인 좀 해볼게요. 아직 안 잡혔네. 보자. 필터, 라디오, 안락의자, 의자, 금속 가공대. 어, 금속 가공대 이거 만들겠습니다. 어, 근데 이게 이제 칼이나 이런 거 빠루 같은 거 만들 수 있다는데? 오케이, 여기다 만듭시다. 오케이. 여기다 만들면 될 것 같아. 브루노를 봐. 그의 상처가 안 좋아 보여. 아, 브루노 때문에 멘탈이 나간 거구나. 주인님 대체 보수는 언제 하실 건가요? 나무가 있어야 한다니까요, 빠빠가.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가자. 일단 너는 좀 자. 어. 얘 일단 잠을 재우고 라디오 한번 들어봐요. 오케이, 좋은 생각입니다. 라디오 들으러 가자. 오케이, 얘는 자게 하고 보자. 하늘은 맑지만 구름과 비가 예상됩니다. 쌀쌀한 저녁에 대한 우리 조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벽난로 옆에서 안락한 의자와 앉아 책과 따뜻한 차를 마시며 휴식을 취하세요. 어, 아, 이걸 들으면 이제 몸이 나아지는 거야? 아, 어, 뭐 나왔다. 클래식 음악이 나오고 있다. 뭐지 이건? 클래식 음악이 나오고 있다. 도시를 순탈하는 약탈자를 조심하십시오. 문을 걸어 잠그고 안에서 숨어 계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약탈자를 조심하라고 합니다. 어. 그라비알 마을에서 대량의 매장지가 발견되었습니다. 군은 이 지역을 확보하고 조사가 끝날 때까지 출입 통제 중에 있습니다. 어. 음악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다가가겠습니다. 어. 잘못하면 죽는 거군요. 아. 자. 어, 브루노가 라디오를 들어야 되나요? 브루노한테 붕대 채워주셔야 돼요. 붕대, 붕대는 어디서 채웁니까, 여러분들? 붕대? 붕대 어디서 주죠? 붕대 주는 곳이 없는데? 아, 붕대 주는 곳이 어디 있어요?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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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가 없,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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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주는데?
자, 일단 이쪽으로 보내고, 마르코는 일단 좀 잠을 재우고. 이 상처가 날 죽이고 있어. 침대에서 쉬어야겠어. 브루노가, 아야, 뭐야. 무엇을 제작하시겠습니까? 무기? 일단 어차피 아무것도 못 만드네요. 자, 일단 브루노 재우고, 마르코는 피곤하게 하고, 아니, 피곤한 거 풀고, 눈대 얘는. 아, 거래야, 거래야? 너무 쉽게 부상당했어. 가자. 거래합시다! 그렇지. 거래 한번 해보지. 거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별로 좋은 게 없는데, 여러분들 제가 보석을 들고 있거든요? 흥미롭군. 거래할까? 아주 평범한 거네. 별로 흥미가 없어. 책 별로 흥미가 없어. 특별한 건 아니지만 나쁘진 않아. 아, 이제 여러분들 제가 일단 제가 그때 보석을 하나 캐왔기 때문에 웬만한 건 다 될 거야, 여러분들. 웬만한 건 다 될 거야. 비싼 거야. 아주 싼 물건이야. 일단 통조림 네 개 챙기고요. 어, 한방약 상당히 물, 비싼 물건이야. 알약. 뭐지? 이거 뭐지? 질 좋은 수제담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건 필요 없어. 나름식. 어, 음식들 좀 챙기고요. 쟤 사기꾼이라고? 사기꾼이라고? 얘 해야 되지 않아? 장난치지 말고 더 얹어보라고? 뭐냐 이게? 야, 다이아, 다이아 올렸는데 왜 거래가 안 돼? 한방약 파는 용이에요. 아, 그래? 약초, 한방약, 토바코잎 아닌데? 하약. 야, 이거 왜, 왜 안 돼? 보석? 야, 보석, 야, 엄청 비싼 건데 왜 통조림 네 개도 안 돼? 장난치냐? 프랑코 얘 사기꾼인데? 야, 얼굴 봐봐. 수염도 겁나 많은 게 치사하게 진짜. 전쟁의 보석구에서 뭐함? 아, 그러네. 아니, 아니, 물, 물, 물은 주면 안 되고. 보석 말고 그러면 손상된 권총. 야, 이거, 야, 총 얹어도 그러는데? 야, 뭐냐? 약품류가 강업, 값어치가 더 높다고. 아, 이게 게임이 구라를 쳤구나. 안 주는데? 야, 교환할 게 없어. 지금 약, 약품하고 다 썼어요, 지금. 통조림이 비싼 거예요. 아, 그래? 에이, 취소하자, 그냥. 내가 결정할 거니까 후회하지 마. 이거 무기 없냐? 얘 못 죽여? 씨, 절로 가, 이씨. 이 지역 마을은 위험하지만 난 다시 올 거야. 잘 가게. 자네 같은 사람은 필요 없네. 문을 닫겠습니다. 가자. 야, 너무, 너무 근데 나중에 식량 개중요해져서 비싼 거예요. 아, 그래? 죽이면 맨날 <laughs> 주먹으로 머리 휘두르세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근데 무기가 하나 있으면 확실히 좀 편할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어, 일단은 브루노는 자고 있고 마르코도 자고 있고 파블도 쉬고 쉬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 어, 오늘 디스 워 오브 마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번에, 다음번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저는, 어, 굉장히 그래도 긴장감 있게 게임이 만들어져서, 이것들도 전쟁에서 선에 빠져서 뭐만 하면 멘탈, 아, 그래요? 하긴, 근데, 근데 이게 너무 멘탈이 너무 그런 게 있었어. 아까 그 할아버지 집을 털었으면 방금 다 멘탈 나가서 다 서로 죽였단 거지? 자, 일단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스 워 오브 마인이었습니다. 일단 그때 재밌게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녹화 뿅!